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저 오늘 이더리움 클래식이 우리 열 시경 강한 네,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이제 시세를 분출하는 돌파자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수급이 들어온 캔들의 시가 라인을 깨지 않고 눌러주는 이 눌림목의 구간은 우리 구독자분들과 이더리움클래식 홀더분들이 맥점으로 활용해서 또 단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타점이다라는 관점에서 오늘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에 이제 매물 라인이었던 가격대를 이제 돌파했다라는 거는 이제는 우리 이더리움 클래식이 자, 삼만 원, 그리고 과거의 매물 라인 자, 삼만 원, 삼만 사백 원, 자, 요 가격이 이제는 강한 자, 지지 구간으로 바뀐다라는 것을 의미하게 돼요. 그래서 과거에는 요 라인 삼만 원 라인을 계속해서 저항받고 돌파하지 못했던 우리 이더리움 클래식이 강한 거래량으로 요 라인을 지금 탈환하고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 지금 만 천오백 원 대비 삼만 원까지 오 퍼센트 정도 눌러주는 요 자리가 우리 구독자분들이 네, 매수해서 단타 수익을 챙길 수 있는 네, 우리 맥점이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이더리움 이클이 약 네, 우리 삼만 원, 삼만 오백 원 영역이 강한 저항 라인이었다. 하지만 오늘 오전에 강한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네, 위 라인을 돌파했기 때문에 네, 이제는 삼만 원과 삼만 삼백 원 라인이 강한 지지선으로 바뀌게 된다. 요게 오늘 영상의 좀 핵심이다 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구간이 이제 강한 지지 구간이라고 한다면은 우리 구독자분들 이 빨간 선 라인을 손절 잡고요. 이더리움클래식 눌린 구간 매수해서 올라가는 상승을 노려보자. 이렇게 매매 전략을 세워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 즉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저희 이제 소통방에 대한 입장 안내 방법 한 번 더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희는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하시는 모든 분들이 코인으로 많은 수익을 만들어 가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고요. 매일매일 네, 열두 시간 넘게 차트를 분석하고 호재를 공부하고 일정을 체크해서 타점을 이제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 그 타점이 최근에 굉장히 불장 오면서 이제 상승이 네, 좀 폭발적으로 나오고 순환이 좀 잘 되어가고 있는 네, 우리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암호화폐 좀 매매하기가 쉽지 않다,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자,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신 분들에게만 앱토스코인처럼 바닥에 잡아서 몇백 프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 매집기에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앱토스코인 우리가 다섯 배 정도 수익을 냈는데요. 이천만 원이 일억 천까지 네, 다섯 배 이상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 그 이유는 뭐다?
정보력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정확한 네, 타점을 미리 선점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도 몇백 프로 수익 크게 한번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네, 소통방 입장하셔서 좋은 결과 함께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일월달 어, 일단 초보자분들인데요. 우리 코리니 분들이 어쨌든 계좌 수익 사십구 퍼센트 네, 매달 매달 수익 인증 꾸준하게 올려주시고 계시면서 이제 감사하다. 네, 일억 칠천팔백 뭐 어쨌든 뭐, 뭐 여러분들 뭐, 뭐 타고 싶으신 뭐 어떤 뭐 슈퍼카 정도의 계약금 정도는 어느 정도 충당시켜 드릴 정도의 네, 성적은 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암호화폐 투자하기 어렵다. 그리고 내가 백 퍼센트 수익이 나더라도 목표가까지 끌고 갈 수 있는 네, 우리 마음의 네, 그런 결단이 좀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공시와 호재와 일정을 활용해서 매매 전략을 세우는 방법 같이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매수 매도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도 같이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자, 메이저 코인들 우리가 추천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자 드려가지고 우리 솔라 코인도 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하루만에 또 수익을 챙겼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수급 들어오고 있는 코인들 수급 들어올 때 함께 매매해서 단타 수익 꾸준하게 좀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하루에 오 퍼센트 십 퍼센트만 수익을 챙기더라도 여러분들 원금 복구는 진짜 금방입니다. 네, 우리 소통방 입장에서 딱 한두 달, 그리고 내년 이월까지, 내년 사월까지 딱 일 년만 여러분들 집중해서 매매하시면은 네, 우리 코인으로 야무지게 그리고 슬기롭게 행복하게 매매할 수 있는 방법 충분히 여러분들도 체득할 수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 입장하셔서 도움 받으시기 바라겠고, 자, 이더리움클래식, 네, 앞으로는 오늘 수급 들어온 캔들의 이제 요 라인, 네, 우리 삼만 천오백 원 라인이 단기, 네, 우리, 네, 추세를 결정하는 변곡이 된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와 여기에 박스권의 등락 안에서의 움직임이 나타나게 된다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은 오 퍼센트 단타 수익을 챙기시면 돼요. 근데 바닥에 잡았다가 요 라인을 뚫어내고 추가 시세가 나온다면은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물량들은 더 큰 상승을 노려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내가 만 삼천, 삼만 천오백 원 요 구간을 이제 돌파할지 모르고 네, 매도를 했다 하시는 분들도 돌파하고 눌린 구간 재공략해서 추가 상승을 노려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우리 이더리움클래식 큰 관점에서의 저희가 바라보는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은 자, 요 추세 상단까지 여러분들이 매도 전략을 세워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고점과 고점이 꾸준하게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자, 낮아지고 있다라는 거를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우리 이더리움클래식 같은 경우는 고점 가격대가 네, 꾸준하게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자, 추가 상승 시 목표가가 삼만 칠천에서 자, 사만 이천 정도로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구간의 매물대 삼만 천오백 원 구간을 뚫어내게 되면은 자, 오월달, 유월달, 올해 상반기까지 삼만 원 후반, 사만 원 초반에서 일단은 비중을 줄이는 전략들 취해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후에 다시 눌러주면은 무너졌을 때 바닥에서 다시 매집해가지고 이거를 크게 또 수익내는 그런 전략을 여러분들 잘 세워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내년까지 이더리움클래식 우리 저점에 잘 공략해서 그리고 단타 대응 잘해서 수익 꾸준하게 좀 만들어가고 싶다. 그리고 내가 고점에 좀 물려있는데 추가 대응 어떻게 될지 좀 가이드라인 받아서 잘 네, 출구 전략 세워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소통방 우리 입장 신청하셔가지고 네, 도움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소통방 입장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를 남겨주셔야 되니까 네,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한 우리 단기간 우리 기술적 분석에 대한 단기 관점에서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자, 비트코인 반감기가 대략 일 년 정도의 시간이 남았습니다. 일 년 정도 남았고요. 그리고 우리 반감기가 대략 한 십사 개월 정도 남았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역사적으로 우리 이더리움 클래식이 반감기가 왔을 때 과거에 칠만 원, 과거에 이십만 원까지 시세가 나왔었기 때문에 가격 조정, 기간 조정, 반감기까지 대폭발, 기간 조정, 가격 조정, 가격 조정, 기간 조정, 그리고 우리 반감기가 도래하는 내년 이월에서 사월에는 또 대폭발의 시세가 만들어질 수 있는 코인이니까 자, 우리 소통방 입장에서 폭발적인 시세의 대끝에서 고가 매도 전략까지도 같이 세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네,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미리미리 우리 이더리움클래식 물량들 기회 줄 때마다 놓치지 말고 물량 잘 매집해 나가시는 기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아직까지는 네, 시간이 좀 남아 있습니다. 네, 일 년 정도 꾸준하게 수익 만들어 가시면서 바닥에서 매집해야 될 코인들 함께 매수하셔서 몇백 프로, 몇천 프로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들도 함께 잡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